안녕하세요. 지나홈트의 진아입니다. 오늘은 너무 오랜만에 간단한 영상을 찍을 건데요. 집에서 특히 아랫배, 하복부에 힘을 많이 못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하복부 운동을 잠깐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켜놓고 그냥 옆에 두시고 운동하셔도 돼요. 제가 계속 설명해 드릴게요. 팔을 벌려서 바닥에 팔꿈치를 대고 누워주시고요. 두 다리는 천장으로 들어주실 거예요. 네, 이때 너무 무릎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살짝 구부리셔도 괜찮아요. 그쵸? 그대로 이제 중요한 건 갈비뼈를 골반 쪽으로 살짝 끌어내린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골반은 갈비뼈 쪽으로 당긴다고 생각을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내 복부가 되게 딱딱해지는 느낌 받아주실 거고, 그 상태 우리 허리, 제가 손이 절대 들어가지 않게 요렇게 놓을 거예요. 요게 준비 자세예요. 괜찮으신가요?
네.
네, 지금도 힘 들어오시죠?
네.
네, 이 자세에서 힘이 들어오는 게 잘 된 자세라고 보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마시는 숨에 천천히 다리를 15도만 내려갈게요. 내쉬는 숨에 다시 다리를 배꼽 쪽으로 당겨요. 요 정도. 이때 한 번 더 많이 당겨볼게요. 엉덩이를 띄우시면 안 돼요. 다시 그대로 둘, 후, 하복부 더 당겨요. 그쵸? 다시 마시고 내려갔다가 셋, 후, 그쵸? 얘를 완전히 조여내야 돼. 다시 마시고 내려갔다 넷, 후, 너무 좋아요. 다시 그대로 갔다가 다섯, 후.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손을 올려놓으셔도 돼요. 다시 여섯. 그래서 이 손이 되게 딱딱해짐을 느끼면서 당겨주셔도 돼요. 그쵸? 다시 일곱. 그리고 다리를 많이 내리시면 허리가 뜰 수 있으니까 처음엔 조금만. 여덟, 후, 그쵸? 팔꿈치 들리면 안 돼요. 다시 내려갔다 아홉, 후, 그쵸? 갈비뼈도 최대한 끌어내리면서 좋아요. 다시 열, 후, 허리 뜨지 않게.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실 거냐면 천천히 짧게 빠르게 하나, 둘, 중요한 건 꼬리뼈가 뜨면 안 돼. 셋, 넷, 허리랑 허리 꼬리뼈가 다 뜨지 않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버티기 갈게요. 하나, 둘, 호흡하세요. 셋, 이렇게 숨을 참아버리시면 안 돼요. 넷, 다섯, 여섯, 다리 떨어지지 않게 떨리는 거 보이시죠? 계속 하복부 힘을 주셔야 돼요. 아홉, 그 상태 천천히 무릎 구부리고 구부리고, 네, 무릎 가슴 깍지 껴주세요. 무릎 앞쪽에. 그렇죠. 왔다 갔다. 네, 괜찮으신가요? 네, 괜찮으신가요? 네.
이렇게 하시면 일단은 많이 다리가 안 내려가셔도 되고요. 다리는 살짝만 내리시되 가장 중요한 거는 허리랑 꼬리뼈를 바닥에 최대한 붙여주시고 우리 고관절만 움직이실 거예요. 꼬리뼈는 살짝살짝 움직여도 괜찮지만 허리가 과하게 들리시면은 우리 디스크 있으시거나 허리가 아프신 분들한테는 되게 안 좋은 운동이 돼버리기 때문에 허리를 바닥에 다 붙여서, 그리고 어깨도 활짝 열어서 어깨에 개입이 없게 오로지 우리 가운데 운동들만, 우리 코어 근육들만 많이 써주시길 바랄게요. 여기까지 안녕!
안녕.
자, 우리는 한 번 더 할게요. <laughs> 머리들 깍지. 그리고 두 번째는 갔죠. 가서 이 발끝을 천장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서 살짝 내렸다가 찍고 다시 가는 거. 찍고, 그쵸? 둘.
아이고, 아이고.
그쵸. 이게 아직 안 될 것 같아서 안 찍었는데 여기서 엉덩이가 살짝, 그리고 머리 쪽으로 들리는 게 아니라 천장으로 들려야 돼요. 하나, 그쵸. 천장을 찍어. <laughs> 다리 난리 났어. 일단 먼저 1번 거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쵸. 어깨를 끌어내려주시고 무릎 살짝 구부리고 팔꿈치 열어요. 갈비뼈 닫고 힘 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후. 천천히 무릎을 접었다 폈다 하지 마시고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요. 그 무릎을 움직이셔야 돼요. 둘, 그쵸. 또 접었다 폈어.
아, 그대로.
셋, 그대로 가야 돼요. 그쵸. 넷, 후. 접었다 피면 오히려 앞쪽 허벅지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 다시 다섯, 내쉬는 숨에 가져가요. 여섯, 네, 좋아요. 일곱, 얘만 더 쓰는 거예요. 여덟, 그쵸. 아홉, 풀리지 말고 열, 짧게 빠르게 하나, 둘, 셋, 호흡, 넷, 호흡, 다섯, 내쉬고, 여섯, 내쉬고, 일곱, 여덟, 마스크 때문에 보이지가 않아. 열 홀딩 갈게요. 하나, 둘, 버텨요. 셋, 넷, 다섯, 여섯, 얘 더, 일곱, 여덟, 아홉, 찌르기 한 번만 가볼게요. 시작. 하나, 찔러. 둘, 위로. 엉덩이 들어. 셋, 넷, 더 들어. 다섯, 제자리. 네. 그 상태로 여기서 엎드려서 코브라 스트레칭 한 번만 갈게요. 엎드려 주시고.
아이고, 죽겠네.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